자, 일단 오늘의 special guest는 본인이 직접 말씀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또 special guest로 롤토체스 하러 온 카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롤토체스라뇨! 클토체스, 클토체스! 자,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는 어, 클바타, 일명 클바타라고 해서 이제 클토체스를 이제 옆에서 말로 설명을 해주고 저는 그거에 따라서 플레이를 하는 컨텐츠를 해보도록 할 건데, 자, 그러면 지금 이천오백오십팔 점이거든요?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o go, let's go. 이건 뭐야?
에코벤치는 복제입니다. 어, 이거는 뭐로 가볼까? Princess 그냥 살까요? Princess. Princess 올릴게요. 네. 에코벤치는 뭐 해야 되냐면 처음에 가장 비싼 거 사서 올려서 복제하면 돼요. 상대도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예. 일성을 복수.
자, 그리고 고블린 머신을 살 거고요. Princess 합체된 거 바로 팔게요. 고머신 사고, 다고, 창고, 창고 바로 팔고, 다고, 빨리 해야 돼요. 창고, 페카, 페카, 페카 올리고 페카 창고 대신에. 오케이. 저희 목적은 뭐냐면 고머신은 이번에 안 팔게요. 저희 목적은 의찬머신 삼성, 의찬머신 사성을 볼 거예요.
원거리? 사성?
네, 사성을 볼 거예요. 저 창고블린 다 일단 합체해야 돼요. 지금 페카 합체해 주시고, 페카 사주시고, 아처? What? 페카 사성도 볼까요?
그럼 얘 팔아?
창고블린 팔고 페카 사성. 아처. 페카 올려야 돼요. 페카 올려야 돼요. 네. 아처.
아, 저 여기다 놓을 수 있나요? 지금? 지금 놔도 돼요?
저는 도둑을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도둑, 도둑 사서. 아, 도, 도둑 팔고 고머신 넣을게요. 도둑 팔고 고머신. 좋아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최종 그거는 고머신 사성?
에코백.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고블린을 시너지 네, 사 시너지를 넣어야 돼요. 왜냐면 고머신이 나오게 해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해요?
받아요. 받, 받고 창고블린 찾아요.
어!
고블린 찾, 고블린 사주시고 바바리안 창고블린 찾아야 돼. 창고블, 아, 고블린 사죠. 고블린 사자. 폭탄병 고머신, 고머신, 고머신 올려야 돼. 에코벤치, 에코벤치 올려주시고 창고블린 창 필드 위로, 창고블린 필드 위로. 폭탄병 대신. 좋아요. 됐다. 페카, 아, 맨 앞으로.
아, 피지컬.
아처 파, 아차, 아처 팔아버리고 바바리안 살게요. 그리고 저희는 그러면 고머신 덱을 갈 거니까 Princess 사볼게요. 자, 고머신 모입니다잉.
너무 센 거 아니야.
고머신 모입니다. 사성 갑니다잉. 고블린 사고 창고블린 살게요. 짝, 어, 그거 팔고, 네, 그거 팔고 아무거나.
바바리안 팔아?
폭탄병 reroll, 그 reroll 보고. 페카는 사면 안 돼요. reroll 안 돼요. 자해, 자해, 자해.
아, 늦었어.
아처, 아처 사야 돼요.
원거리?
아니, 네?
원거리 해야 돼요?
네네. 페카는 살 필요가 없는 게 페카 삼성이 필드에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페카가 상점에서 뜰 확률이 적다는 거예요.
안 나와? 오케이.
일단 피지컬로 패고 있습니다.
어떡하죠?
고, 저 고블린 이성을 팔 것 같아요. 아, 창고블, 고머신 빨리 찾아볼게요. 잠깐만, 이거 참맨 페카 일부러 내려.
예.
페카, 페카 일부러 내리죠. 페카 일부러 내리고 발키리 올려요. 한번 지고 고머신 사성 갑시다. 오케이, 폭탄병.
아, 오케이.
그리고 다고 할까요, 이거는? 오케이, 한번 일부러 지고 갑시다. 일부러 한번 질게요. 그럼 원거리 한번 찾아보죠, 원거리. 좋아요.
어!
자, 이제 페카 올려주시고, 페카 올려주시고, 고-, 저 보상 받으면 프린세스랑 창고블린 팔고 프린세스랑 아처 올려줘요. 그리고 해골킹 살게요.
누구 빼고?
고블린 빼고, 고블린 빼고, 고블린 빼고. 고블린 사-, 고블린 팔아봐요. 고블린 팔아봐야 돼. 해골킹, 해골킹. 해골킹 위로 올려요. 다고 삼성, 해골킹, 고블린, 창고블린, 해골킹, 삼성, 해골킹. 오케이. 해골킹, 아처, 프린세스 찾으면 좋아요. 다 팔고, 팔고, 팔고. 해골킹, 해골킹 삼성만.
아!
아!
마지막에 나왔는데.
괜찮아요. 의찬머신 사성 해줄 거예요. 괜찮아요.
해줘요! 와!
가자! 이거지.
와! 와! 야, 뭐야, 이거?
그쵸. 이것이 바, 이것이 바로 에코머신으로 사성각 보는 법.
아니, 핵폭탄인데?
그렇죠. 이겁니다. 일부러 한판 지는 거 어떠셨나요?
야, 나, 근데 그게, 우리가 피가 몇이었지?
팔이었어가지고 최대 칠 맞는 거라.
아, 절대 안 죽는구나.
그렇습니다.
야.
좀 뭐 짓는지 감이 오죠. 이제 슬슬 뭐 집어야 될지.
응, 응, 응.
이거 하고 다음 판 한번 해보시고, 에코벤치.
에코벤치가 뭐였지?
에코벤치면은 저기 저쪽에 있는 게 복사된다잖아요. 도둑을 사서 올려줍시다.
그, 여, 이런 모드에서는 사성이 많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저희 아까 에코벤치 때 뭐 사성 봤죠?
고머신.
고머신 사성 봤죠? 이번에는 도둑각을 한번 볼 겁니다.
그럼 도둑은 계속 여기?
네네네.
얍.
바바리안, 폭탄병, 폭탄병 사고 팔고, 페카. 페카, 페카, 페카.
아, 뭐야, 뭐야. 아이씨.
어, 바바리안, 바바리안, 바바리안 빨리 사야 돼, 빨리 사야 돼.
아니, 방금 살 뻔 하다가 이렇게 올린 거거든요? 근데 그게 사버려, 사줘버렸네.
네. 네, 괜찮아요. 저희는 뭐 할 거냐면은 에코벤치 여러분 꿀팁, 그러니까 사성 찍는 거잖아. 캐리 중에 하나. 저희는 도둑 사성 사에이스 덱을 할 겁니다.
도둑 사성, 아.
도둑한테 몰아, 몰빵.
그렇습니다. 에이스가 공격력을 올려주거든요.
음.
도둑의 돌진 데미지도 올라갑니다. 자, 폭탄병. 자, 프린스 사주시고 이제 도둑 일성을 내리고, 그쵸? 프린스 사주시고 이제 에이스 유닛 하나 찾으면 좋은데 폭탄병 팔아야 돼요. 팔아야 돼요. 팔아야 돼요. 폭탄병.
에이스.
아차, 아차, 아차. 아차, 아니야. 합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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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 지금 사면 돼. 지금 사면 돼. 폭탄병 다시 올려주시고, 그쵸? 그죠? 삼맨 마지막까지 파는 걸 두려워하지 마요.
어.
나와요. 야, 쟤 뭐야?
쟤 왜 삼성이에요?
자, 오케이. 아니야, 이거는 참맨 유튜브와 쇼츠가 떴습니다.
아!
도둑, 아니 괜찮아요.
아!
도둑 사성 vs 아처 사성 보면. 아, 자, 그리고 자, 아처 팔고요. 도끼맨, 도끼맨, 페카, 도둑, 도둑 사서 벤치에 올려줄게요. 그리고 메가나이트 올리면 돼요. 그쵸? 그리고 저희가, 아, 잠깐만. 도끼맨 팔고 아처퀸 살게요. 도끼맨 찾을게요, 그냥.
아, 지금 가져온 거죠?
네네네.
야, 쟤 아처퀸 바꿨어.
그,
아닌가? 아니네.
아, 다른 사람이에요. 괜찮아요.
딴 사람이네.
저희는, 저희는 바바리안 팔고 프린스 살 생각할게요, 일단은. 다음 턴에.
바바리안 없는데요, 저? 아, 있구나.
네네네. 프린스 팔고, 퀸 볼게요. 퀸 보고 프린스 팔고, 고블린? 발키리랑 그잖아요. 어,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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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부터. 무조건 합체부터. 메나, 아처, 도끼맨, 고블린 내리고 하고 도끼맨. 고블린하고 아처 그냥 팔아, 아, 폭탄병 팔아, 폭탄병 팔아, 폭탄. 뭐야. 저 이제 발키리만 찾으면 되는데 발키리 다 가지고 있어. 자, 사 에이스 도둑 감상 한번 하시죠.
저 사이스, 아, 이, 아직, 아직.
아, 사, 사 에이스는 맞고 삼성이긴 해요.
응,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와!
그죠. 스턴을 넣으면은 스턴, 이 자식 꼼짝을 못한다.
그치, 스턴 넣으면 꼼짝 못해.
자, 이제 사성각, 사성 대 사성 싸움 이제 곧 있으면 다음 판에 붙을 수 있거든요. 상대랑. 아처 합체하고 바로 팔아버릴게요.
발키.
네. 발키리 근데 안 나올 것 같아. 창고블린, 파-, 사고 팔고, 고블린 팔고, 최대한 빨리 차, 사고 팔고 다 하고 찾아볼게요.
사성.
사성. 저희 누구하고 싸우죠? 아, 죽은 사람하고 싸운다. 아, 이러면은 퀸 올릴게요. 에코벤치. 퀸 올리고 에코벤치에 창고블린, 해골킹 넣을게요.
음.
해골킹. 그리고 고블린 빼야 돼. 고블린 빼야 돼.
이게 뭐야?
도끼맨 사요. 도끼맨.
어차피 이기잖아. 아닌가?
그쵸, 그쵸.
응.
아마도? 지면 뭐 죽는 거지 뭐. 사고 팔고 빨리 할게요. 발키리 있어요. 빨리 찾아야 돼요.
얘가 죽어야 발키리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퀸 이성 팔고 네, 붙일 거예요.
해골킹! 어.
퀸, 해골킹도 팔아버릴 거예요.
이렇게 해골킹 사고 팔게요. 그리고 발키리 찾아.
네. 네네네. 좋아요. 이제 아처퀸 대 도둑 사성 마-, 맞붙는 거예요, 저희. 발키리 빨리 찾아야 돼. 할 수 있다. 폭탄병! 발키리 찾았다!
발키리.
됐다. 됐다. 다 팔아요. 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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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카. 도끼맨 하나 빼고 뭐 올려주시고.
또 아처, 아, 어, 그거 좋아요. 아처 하나 빼고, 아처퀸 하나 빼고 발키리. 팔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됐어요. 좋아요. 가보자. 유튜브가 let's go.
해줘!
킹가성. 자, 도둑 스턴 넣어주고요.
죽어!
한 번 더 긁어주고.
와, 뭐야! 아니, 그냥 사라지는데? 아, 이거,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와, 우와!
와! 이거지.
야, 아초키 삼성이 그냥 죽었어!
<laughs> 삼성도 아니야. 사성을 잡은 겁니다.
아니야, 삼성이야.
어? 왜 삼성이야, 쟤? 아! 아, 이런 맛없는.
아, 쟤 바보야, 바보.
아, 낭만이 없네, 저 친구.
야, 진짜 근데 도둑 사성 말이 안 되네.
자, 이거 이기면은 이천팔백입니다.
가자이!
자, 참맨 플레이로 한번 가죠. 본인의 손으로.
어!
오! 뭔가 불만족스럽지만 어쩔 수 없어요.
어, 저, 아, 뭔가 할 수, 할 수가 없어.
상대 배치 보는 거예요, 이럴 때.
떨어뜨리는 것 봐.
아니요, 잘한 거예요. 만약에 창고블린을 한 칸 앞에다가 놨으면은 창고블린이 먼저 맞았을 거예요. 잘했어요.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굿. 이러면 쟤 뭐 타고 있죠? 원거리.
음.
아, 창고블린이 안 나오네. 그냥 팔까요? 팔고 굴려볼까? 오, 된다. 풀렸다. 돈 많아요, 돈 많아요. 얘도 원거리네. <laughs> 이러면 누가 봐도 퀸 해야 된다, 인정?
살까요?
사죠. 삼 라운드부터 모으면 좋아요. 도둑도 나왔네.
뭔가 이걸로 돈을 더 굴려야 될 것 같은데, 오, 오 원이 너무 비싸가지고.
맞아, 사, 근데 사, 오여서 어쩔 수 없어요. 고블린 나온 게 사죠.
음. 도둑? 잠깐.
편하신 대로. 어허. 어허. 아처 팔고 고사, 고머신 어때요? 도둑, 고, 고블린 팔고. 어? 아하.
뭔가 망했나?
어, 이것도 좋, 아, 이것도 좋았네요, 되게. 전 이각까지 못 봤는데, 고수.
<laughs>
그 고블린 시너지까지 켜버린 거지, 지금.
그렇죠.
이제 클레, 클벤저스 켜야 되니까.
발키리.
그죠? 이것도 의찬맨이 도둑을 샀기 때문에 이성까지 온 거예요. 고머시 팔고. 와, 왔다. 와, 왔다. 캬. 아니, 클벤저스는 진짜 기깔나게 잘 찾네. 메나?
<laughs>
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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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나. 기사 대신 메나. 이제 한 대 맞으면 정제소 팔고 할 거예요.
오케이.
원거리. 얘, 나, 얘 다 원거리고. 잘 가시고.
그쵸. 와, 의찬맨 이제 정찰까지. 그럼 퀸이 빈집이란 뜻이죠. 메나 팔고요. 정제소도 팔까요? 대출해보자. 그죠. 메나. 어, 메나.
아, 제발.
근데 마지막에 도끼맨 올려도 돼요. 에이스만 키면 돼. 메나가 제일 좋다. 습관이 하나 있네요. 왜 자꾸 뒷열 이 열에 배치해요?
그러게요.
습관이 있네. 그럼 princess
뭔가 앞에 가서 더 때리려고.
<laughs> 이 열이면 더 좋을 것 같아. 한 칸만 더 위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아니 클벤 존슨은 진짜 기깔, 기깔 나네 의찬맨. 자, 지금도 상, 상대방 princess 저격해야 됩니다.
이걸로만 먹고 살아왔습니다.
Princess 지금 사두면 좋아요. 기사를 사는 게 아니라 팔아두고 삼성을 견제하는 거죠. 좋아요. 상대방 princess 저격 보-, 한번 볼까요? 상대가 푸세가 이성이 늦게 찍혔죠. 이게 견제 때문일 수도 있어요.
오케이. 가보자.
그래서 상대 뒤에 먼저 때리고 있고요.
잘 가시고. 아!
그러니까 지금 의찬맨이 지금 reroll 너무 잘 치는 게 상대방들이 규모가 삼성이 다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의찬맨은 동티어 때 애들보다 reroll 더 빨리 치는 거예요 이미.
그렇지. 내가 느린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골드 삼으로
야.
어, 제가 보기엔 진짜 덱 두 개? 이렇게 더 마스터 하시면은 겹쳤을 때 막 걱정 안 하면서 그냥 다이아 금방 가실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나요?
응. 아, 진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 이게 생각할 게 생각보다 훨씬 많네. 아만보야, 아만보. 그러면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A few moments later.